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 어, 눈물의 <laughs> 재고 할인입니다. 야, 이제 그만 좀 찍으면 안 되겠냐. 음, 도대체 이게 어디까지 어, 떨어뜨려야 될지 모르는 어, 정말 눈물의 재고 할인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는 사셔야 될 때가 왔습니다. <laughs> 벤츠 S클래스의 에스오백 롱바디 모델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 십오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입니다. 아, 요거 여러분들 저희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마지막 남은, 마지막 남은 차량입니다. 이거 아, 정말 정말 팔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참 참 괜찮은 차량인데 이게 참 이게 잘 매칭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왜 제가 팔고 싶지 않을 정도로 개인 소장용을 많이 했었느냐. 아, 이 차가 지금까지 어, 저희가 이제 몇 번의 그 과정이 있었죠. 과정이 있었는데 어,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렇게 컬러 커스텀을 해놓은 최초의 차량? 그쵸? 이게 시조라고 보면 됩니다. 거의 아마 그랜저 에이치지인가 그 다음에 그 국산차 빼고 수입차에선 얘가 저희의 어떤 가장 스탠다드한 표준 모델, 그러니까 추억이 많고 기억이 많은 아, 그런 참 소중한 차량입니다. 저희가 이거 하면서 그때 그런 생각이 좀 나요. 이거 한 땀 한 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거 좀 생각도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하고 이제는 떠나보낼 때가 됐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런 것들도 다 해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핸들 커버도 해놓고, 예, 가운데 에이엠지 마크도 좀 더 이쁘게 하기 위해서 해놓고, 아, 이게, 이게 계약이 한, 한두 번 정도 이제 법인에서 구매를 하려고 생각을 하셨는데, 어, 이게 좀 리스 조건이 좀 안 맞고, 이제 여러 가지 조건이 안 맞다 보니까는 이제 넘어가질 못했어요. 얘는 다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반자율 모드 크루즈부터 시작해서 이거 차간거리 이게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히팅 핸들, 그리고 여기 전동 핸들 다 들어갔고요. 여러분들 딱 타보시면 정말 잔고장 없이 누유누수도 하나도 없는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렇게 ambient도 다 해놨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부메스터에서 twister 타입으로 해서 ambient 다 놨고 여섯 개 송풍구 딱 보시면 아, 진짜 엄청 럭셔리하지 않습니까? 이거 사셔서 저희는 못했지만 여러분들께서 개인 거래로, 개인 거래로 잘 파시면, 잘 파시면 저는 삼천 중반 바라봅니다. 올해 여름, 올 여름 이게 재고만 아니었으면 올 여름에 이거 진짜 못해도 삼천오백 이상 받습니다. 삼천오백 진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아, 올 여름까지를 못 버텼다. 아, 지금 그래서 그 마음이 콩닥콩닥 한 거예요. 아, 여름까지 버텨야 되나 버텨야 되나 막 하는데 이제 삼월달 만기가 돌아오기 때문에 아, 어쩔 수 없이 일단 예, 날립니다. 이천팔백구십구만 원에 날립니다. 여러분들 시세 차이 약 칠백만 원, 육칠백만 원 가까이 분명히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정말입니다. 이거 컬러 커스텀만 해도 거의 칠팔백만 원 가까이 드는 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명히 손해 안 보실 겁니다. 자, 여기서 열선 삼 단, 그리고 통풍 삼 단, walk-in 시트 메모리 삼 단, 그리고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 어, 이제 그 ambient랑 이런 거 버튼 하나 이런 것까지 너무 잘 돼 있는 애예요. 그리고 어, 매트도 아이보리 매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매칭이 잘 된단 말이에요. 이게 검정색이 아니어서 지금 보시다시피 뒷자리도 이렇게 아이보리로 이렇게 다 매칭을 해놨어요. 그래서 정말 이쁘게 잘 해놨거든요. 요거 여러분 딱 타보시면 아마 느끼실 겁니다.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안에 타보셔도 안에서 보시면 어, 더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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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이쁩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어, 참 저희가 그 이제 심혈을 기울인 만큼 정말 열심히 잘 만든 모델이라고 생각이 들고, 뒷자리도 보시면은 이렇게 에어, 에, ambient도 다 시공 처리해서 이거 지금 다 하는데 ambient는 백만 원 정도 합니다. 트위스터까지 하면은 아, 한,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들었겠죠? 아, 이백 정도 들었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다 하나하나 정말 잘 해놓은 모델이고, 자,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제 armrest 라인들도 그리고 이제 다 베이지, 마키아토 베이지 컬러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랑 네, 수납 공간 리모컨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듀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어, 이쪽에 보시면 이제 이쪽에는 이제 릴렉스 모드가 돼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이따가 어, 쭉 길게 뻗으면 이제 뒤에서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 있을 그런 공간도 충분히 나옵니다. 전좌석 전동 시트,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열선 통풍 버튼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예, 뭐 하나 빠지지 않고 완풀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경고등 하나도 없습니다. 경고등 하나도 없고, 누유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누수도 말할 것도 없고, 전동 트렁크부터 해서, 아, 저게 아마 그 저기서 빼면서 나와 있던 부속품일 거예요. 그 이거는 정품 발매트. 요거는 뭐 나중에 뭐 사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얘가 이제 어 금액대가 이제 여러분들이 드디어 구매를 하시면 참 좋을 만한 가격이고요. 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거만 보더라도 참 정말 이쁘게, 다른 벤츠와는 다르게 이제 이 여름에 올 이제 많이 더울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화사하게 이쁘게 어, 타실 만한 정말 좋은 차량인데, 어, 좋은 주인 만나서 어, 좋은 추억들과 좋은 것들 만-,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요런 부분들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벨트나 이런 게 좀 비싸긴 한데 요런 것들도 좀, 어, 투자하셔서 어, 이쁜 이제 아이보리 벨트로 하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얘도 똑같이 walk-in 시트, 아까 말씀드렸던 누워서 갈 수 있는 여기 받침대 다 들어가 있고요. 아이소픽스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커튼 버튼들, 윈도우 버튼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고질병은 얘가 요, 이 백 포켓이 잘 덜렁덜렁 거려요. 요거는 뭐, 그리고 이제 후석 모니터도 많이 사용을 안 하시니까 그냥 기본적인 것만 체크하시고요. 자, 보시면 예, 고스도어도 들어가 있습니다. long body이기 때문에 뒷자리가 엄청 길고요. 엄청 넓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반사 보호 필름이 다 들어가 있어요. 고급 프리미엄이 다 들어가 있고요. 휠도 너무 좋습니다. 휠도 너무 좋고, 타이어, 타이어는 두말할 것도 없어요. 타이어도 좋습니다. 타이어도 절반 정도 다 남아 있고요. 휠도 너무너무 깨끗하게 괜찮고요. 앞 타이어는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얘는 진짜 소모품 걱정 정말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만큼 저희가 처음에 선택했을 때부터 차 상태 관리 차 보면서 저희가, 어, 제품 초이스를 한 차량이고요. 어, 세워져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먼지나 좀 있는 거 있어요. 이건 나중에 한번 털어내시면 됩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시죠. 실내로 들어오면요. 자, 앞쪽으로 아, 진짜 엔진부터 시작해서 하, 이렇게 참 조용하고 부드럽고 참 이렇게 멋지고, 자, 뒤쪽으로 했을 때 후방 카메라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뭐 surround view 삼백육십 도 카메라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조향 연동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풀 오토 에어컨과 그리고 이쪽에서는 어, 이제 컵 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멀티미디어 버튼들과 이제 이쪽에서는 에어 서스펜션, 스포츠 에코 모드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 라인 들어가 있고요. 볼륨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제 홈 버튼과 이쪽에는 보-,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column 기능과 뒤쪽에는 paddle shift가 올라가 있습니다. 전자계기판과 그리고 <clears throat> 전자계기판과 그리고 이제 진행형 헤드램프부터 시작해서 웬만한 옵션들과 이런 부분들은 다 갖춰져 있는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십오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입니다. 저희가 시운전부터 시작해서 차량 관리나 여러 가지 부분들 정말 많이 체크하면서, 어, 저희가 이제 이 차량을 이제 드디어 보낼 때가 됐습니다. 이천팔백구십구만 원의 행운의 주인공분께 저희가 이 차량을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거 하, 진짜 여름까지만 기다리면 아, 삼천 중반 무조건 받을 수 있는 차량인데, 아, 정말 아쉽습니다. 뭐 일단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차량은, 어, 리뷰 재고 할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눈물의 재고 할인, 여러분들 칠백만 원을 벌 수 있는 육백만 원, 최소 오백, 육백, 칠백만 원 그대로 샀다 그대로 팔아도 손해받지 않는 벤츠 에스 오백 long body 차량이었습니다. 어, 교환과 판금 이력은 나중에 성능 기록바 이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어, 단순 판금 단순 교환이니까 그것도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차량, 어, 저희가 열심히 잘 준비했으니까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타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